제가 가장 싫어하는 것이 수평의 줄고래 뚝으로 이렇게 구들 놓는 그런 방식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그림은 줄고래의 그 장점을 그림으로서 이렇게 표현해 본 것입니다. 아궁에서 불이 가만히 두도 중앙으로는 많이 가기 때문에 이 고래뚝을 이렇게 좁혀 가지고 어, 축조를 했고, 방 측면에는 아주 고래구멍을 넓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림상으로 우리가 설명을 하고 이해를 하면은 불이 구멍이 큰 곳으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궁의 화열이 보다 방 옆으로 이렇게 퍼져서 들어간다, 이렇게 그림을 표시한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렇게 그림은 그리지만은 구들을 놓아 보면은 그렇지 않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적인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방 측면에는 아무리 불이 많이 들어오라고 구멍을 넓게 텄다 하더라도 측면에는 냉기, 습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불을 지피면 아궁이 중심 부분에는 화열로 인해서 습기가 많이 감소되고, 또 벽체 밑에는 외부에서 내강 기운과 습기가 많이 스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아궁의 화열이 그림과 반대로 중앙으로 많이 가고 측면에는 아궁의 화열이 많이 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구멍을 작게, 고래 구멍을 작게 했다 하더라도 이 아궁의 화열이 그쪽으로 더 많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불은 구멍이 설사 작다 하면은 그 유속이 훨씬 빨라지는 것입니다. 압력은 낮아지만, 낮아지지만은 아무리 좁다 하더라도 최소한도 오 센티미터 정도만 어, 틈이 있다면은 그 고래 높이가 어, 한 삼십 센티미터 된다면은 높이 삼십 센티미터에 오 센티미터 구멍만 있는 것 같으면은 아궁에서 아무리 고열과 많은 장작을 지피더라도 그 구멍 하나로도 이 아궁의 화열이 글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그 오 센티미터 간격이 두 개 내지 세 개만 있다 하더라도 이 아궁의 화열이 옆으로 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어, 아궁의 화열을 이렇게 옆으로 가게 만들 것인가? 이 고래 뚜구의 구들장을 수평으로 놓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불이, 불의 성질은 고열일수록 가볍고 위로 뜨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방 옆으로 보내려면 당연히 구들장을 방 측면에는 높게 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오르는 불힘이 방 측면으로 가게 유도하는 그런 구들장 놓기를 해야 되는 것이지, 이 줄고래 뚜구를 해가지고 불이 많이 오라고 구멍을 넓게 하고 불이 적게 들어가라고 구멍을 좁히는 방법은 아주 저급한 구들 놓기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